이거 소주에 물 탄 거 아니야? 어째 마셔도 마셔도 안 취하냐? 나쁜 자식. 강승우, 너랑 끝이다. 소주에 코 박고 죽을 놈.
야, 이 차 가자, 이 차.
엄마, 그만 마시고 집에 가자. 어?
시끄러워, 임마. 야, 들어와. 들어와, 임마.
아, 저 자식. 아줌마, 여기 좀 치워주시고 소주 한 병만 주세요.
한 병 갖다가 누구 코에 붙여, 임마. 여기 소주 두 병이요.
네, 잠깐만요. 갑니다.
아줌마 여기 꼼장 언제 줘요?
아유, 다 돼가요.
아줌마, 여기 소주 달라는 소리 안 들려?
자, 여기 껌장 나왔습니다.
아줌마!
아유, 아줌마, 정신 없으니까 좀만 기다려.
더럽게 남의 먹던 잔을 왜 손대 임마.
어? 내 반지 어디 갔어?
아줌마, 나 오줌 버리고 올 때까지 소주 안 주면 확 뽀뽀해버린다, 진짜.
아유, 물 좀 마셔볼까? 어휴,
이 술 네가 마셨니? 내 반지 삼킨 거냐고! 아, 그 반지가 어떤 반지인데, 아, 난 몰라. 야, 아 해봐. 어? 아 해보라니까? 아니, 아니, 아 해봐!
이거 뭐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. 환자분들 말고도 윗속에다가 그 모신이 바둑알, 심지어 그 저 병뚜껑을 넣어갖고 다니는 사람도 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 짧게는 하루, 어, 변비가 있으면 일주일이면 다 배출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응?
아저씨, 그냥 가면 어떡해. 연락처 주고 가야지.
지금 미팅 나와서요? 연락처 주고받고 하게?
아니, 그럼. 남의 반지 꿀꺽하고 토 끼겠다는 거야?
뭐? 토 껴? 미안하지만 난 술 취한 여자 주정받아줄 시간도 없거니와 아침마다 내 배설물 뒤지고 싶으면 없거든?
의사 선생님이 일주일 넘어서도 반지가 안 나오면 병원에 다시 와야 한댔잖아. 어차피 뒤지는 김에 그 반지 나한테 진짜 진짜 소중한 거거든?
넌 소중한 걸 소주에 담아두냐? 머루주 인삼주는 들어봤어도 반지주 담아 먹는다는 소리 또 처음 들어보네.
그러는 넌 남이 먹던 술을 왜 처먹어, 짜식아?
처... 먹어?
돈 말할 때 전화번호 불러. 빨랑! 야, 어디가? 나 지금 바빠.